청홍실로 연결하여 가교를 이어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마주보고 서십시오. 이제 모든 혼인의 절차를 마쳤다는 뜻으로 신랑이 신부에게 읍내를 행하시고 신부도 몸을 굽혀 답례를 행하십시오. 여집사들은 신랑 신부를 지위로 모셔주십시오. 이어서 이 두 사람이 앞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좌표가 될 좋은 말씀을 해주실, 덕담을 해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배례창을 보고 서십시오.
아, 안녕하십니까. 신랑의 아버지, 아버지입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평생 함께할 반려자를 만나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가정을 이루게 되어 매우 기쁘고 뿌듯합니다. 특히 멀리 인도네시아에서 오신 며느리, 며느리와 사돈 어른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먼 나라에서 오셨지만 오늘부터는 한 가족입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존중하고 아끼며 늘 대화하며 배려하는 부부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양가 가족 모두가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두 사람의 앞날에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신랑 아버님 내려가셔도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신부 아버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Selamat sore, Vidya, Fahmi, semuanya para undangan yang kami hormati. Kami sangat bahagia anak kami Vidya Fahmi mendapat suami orang Korea. Kami sangat senang, kami sangat bangga, dan sangat bahagia tentunya. Semoga kalian berdua bisa mencapai kebahagiaan. Terima kasih. Selamat sore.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신랑 신부는 하객을 보고 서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가 내 외빈께 감사의 배례를 올리겠습니다. 내 외빈께 배례하십시오. 배례. 이제 신랑 신부는 훌륭한 남편과 현명한 아내의 길을 가기 위해 서로가 이해와 사랑으로 백년을 함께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이제 두 사람 비로소 어른이 돼서 세상 밖으로 나아갑니다. 이 두 사람 혼례식에 증인 되신 하객 여러분께서는 사랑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담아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재인발. 이상으로 전통 사대부가의 혼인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내 외빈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